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다니엘을 비롯한 다니엘의 친구들, 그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유다 사람들 가운데에서 특별히 느부갓네살 왕궁에 거처하며 그곳에서 그들의 정한 음식을 먹도록 그렇게 구별되어 박탈, 어, 발탁된 그런 어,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른바 하나님의 포석에 의해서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잘 관리되어서 그리고 그렇게 세워져서 바벨론을 위한 인물들로 세우기를 원했거니와 하나님은 당신의 위대한 포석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의 네 사람, 그러니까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네 사람은 단순한 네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기 이 네 사람은 단순히 네 사람이 아니라 이 네 사람은 특별히 한 사람을 주목하게 하는 것으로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 앞에 있습니다. 압제에서 축제로 살라 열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만 부제목을 붙였습니다. 부제목으로는 진정한 리더. 그렇습니다. 여기 이 네 사람 가운데 한 사람 보이는데 바로 그 사람, 진정한 리더 한 사람이 우리 눈앞에 보입니다. 진정한 리더. 이 네 사람 가운데에서도 필요했던 한 사람 리더. 우리는 그 사람을 주목하기 원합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그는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이 네 사람 가운데 리더입니다. 여기 네 사람의 이름이 말씀하여지겠거니와 그 가장 앞에 다니엘이 거론되고 있고 다니엘이 앞장서 있으며 하나님이 다니엘을 앞장 세우십니다. 그는 진정한 리더였습니다. 이 네 사람 우선 그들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만 우선 오늘 말씀 그 첫 번째로 그들은 뜻을 정하고 있습니다. 팔 절 한 절을 함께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여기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는 이 네 사람의 신앙의 기개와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생활 모든 태도들이 거룩하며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삶을 행하여 가고 있을 때 그들은 한결같이 일관성이 있습니다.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마음과 생각이 한결같아서 그들은 일관성 있게 행동하며 함께 동행하고 있기를 그들은 오늘 말씀 이른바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함께 뜻을 정하였고 한결같이 왕의 진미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왕의 먹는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 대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 구하며 그렇게 뜻을 정하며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것이 어려운 이유가 두 가지에 있습니다. 첫째는 피정복자들로서 정복자가 추천하며 정복자가 정한 그 왕의 진미를 그리고 그가 마시는 포도주를 과연 거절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자신들이 먹고 마시겠다고 하는 것을 스스로 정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추상 같은 왕의 명령 그리고 정복자의 명령에 피정복자는 마땅히 따라야 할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그들은 죽음을 불사해야 합니다. 그들은 생명의 위태로움 가운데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앞날의 모든 날들은 불투명합니다. 왕의 명령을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왕의 진미를 그리고 그가 마시는 포도주를 거절하며 그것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도록 뜻을 정하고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고자. 또 하나, 그것은 왕의 진미는 그들의 입맛을 더욱 매력있게 할 탁월한 맛을 낼 수 있는 풍미를 즐길 수 있을 만큼 매력 있는 것이었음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한결같이 거절합니다. 왕의 위협, 생명의 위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명령을 거절할 만큼 그들은 뜻을 정하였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자 했던 그들의 열정, 그들의 뜻을 정하는 거룩한 고백이 아니면 불가능한 그 왕의 진미를 거절하는 그 뜻을 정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만 섬기고자 하였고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고자 하는 그 능력 있는 삶의 모습을 여전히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본토 유다에 있을 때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그 명령에만 순종했던 그들은 그들이 그들의 조국을 등지고 타국에 와 있다고 해서 그들의 그 고백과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섬김이 흐려질 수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압제 가운데 있습니다. 타국의 포로요 왕의 진미를 먹어야만 하며 마셔야만 하는 그와 같은 압제. 그러나 그 압제 가운데에서 여전히 그들은 왕의 진미를 거절하며 하나님만 섬기고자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고자 하는 그 뜻이 여전하며 그 능력으로 굳게 서 있었습니다. 압제에서 축제로 사는 것입니다. 과연 그들은 그 삶을 살아갈 때 죽음을 불사하며 왕의 진미를 거절하며 그가 마시는 포도주를 거절하는 그와 같은 일을 행할 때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는 불행해 그러한 태도로서 했다면 그들의 그 뜻은 쉬이 굽혀졌을 것이고 그 뜻은 세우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누리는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능력 있는 삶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그 축제의 삶을 그들이 경험하지 못했다면 타국에 가서 피정복자로서 정복자 앞에서 그 고백을 살거나 그 축제의 삶을 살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 살던 삶을 또한 타국에 가서도 피정복자로 살아갈 때도 그들은 포로 생활에서도 축제로 살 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압제 가운데 있습니다. 전염병의 재창고라며 우리는 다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일상이 압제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비전 삼일일사가, 우리 교회의 예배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미래가, 교회의 장래가 결단코 여러분과 저에게 절망으로 비춰지거나 절망할 수밖에 없는 예측과 그 절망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앉아 있다면, 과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며 거기서 누리는 참된 기쁨과 그 축복의 삶을 살아간 자들이 맞습니까? 이전에 평안의 날들을 살 때 저와 여러분들이 진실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우며 축제를 살 수 없었다면 여전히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힘들어, 안 돼, 어려워, 큰일이야. 맞습니다. 큰일입니다. 교회의 미래는 불투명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은 여전히 압제를 당하며 선교 헌금, 우리, 우리 살기도 급급한데 세계 선교에 대한 비전 어떻게 이룬다고 말할 수 있겠고 우리는 쉽게 포기해야 하고 다 걷어치워야 옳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가졌던 신앙과 저와 여러분이 섬기신 하나님은 진실로 살아계시며 우리의 평안의 모든 날들에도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축제의 날을 살았거니와 오늘날 이와 같은 압제에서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은 왕의 친밀을 거절하며 그가 마시는 포도주조차도 거절할 수 있으며 우리의 목숨이 달아난데도 다니엘과 메삭과 사드락 아벳느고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여전히 오늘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축제를 살 수 있고 그 능력 있는 삶을 여전히 살아내는 거룩한 삶의 능력이 우리의 지치지 않는 신앙과 우리의 고백이 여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함께 동행하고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혼자만 홀로 외롭게 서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곁에 아름다운 지체들, 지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동반자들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누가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방송 중에 목사님은 왜 방송 선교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저는 목회자의 입장에서 저는 방송을 들으면서 크리스찬 방송을 들으면서 왜 방송 선교가 필요하냐고 묻는 그의 질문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함께 동행하고 있다고 하는 그 사실 자체로 나는 그것이 얼마나 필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바라보는 그 하나님을 그들이 바라보고 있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그 방송을 시, 어, 청취하면서 그렇게 전해지는 복음들과 그렇게 말해지는 하나님을 향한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우리는 함께 동행하고 있고 함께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위로, 소망, 능력, 저는 그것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한 아이가 아빠와 함께 부활절 예배에 참석하고 돌아갑니다. 아빠의 손을 잡고 돌아가던 그 아이가 아빠에게 이렇게 손을 꼭 힘을 주어 주면서 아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예수님 부활하신 거 맞는 것 같아요. 예수님 부활하신 거 맞아요. 아니 왜? 왜 그렇게 생각했어? 목사님 설교 들으셨잖아요. 목사님이 얼마나 힘있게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시는지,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목사님 아마 그렇게 얘기 안 하셨을 것 같아요.
목사님의 확신에 찬 그 설교를 들으면서 목사님이 믿는 그 하나님 부활의 주님을 작은 아이도 따라 믿으면서 나 혼자 믿는 것이 아니고 함께 동행하는 그 믿음을 그 어린아이가 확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치시면 곁에 있는 분들도 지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제가 만일 절망에 빠져서 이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로서 더욱 낙심 가운데 있다면 교회 미래는 보나마나 뻔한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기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들은 타국에서 피정복자로 신분으로 포로 생활하면서 왕궁에서 관리받는 사람들로서 그들은 결단코 함께하며 한결같이 왕의 진미를 거절하고자 하는 뜻을 정하며 여전히 축제로 살아가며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복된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대 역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이 요구되며 우리의 지체들을 향하여 함께 손잡고 나아갈 능력 있는 소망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믿음으로 승리하며 언제나 압제에서 축제로 살만한 그 능력 있는 동행을 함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진정한 리더의 면모입니다. 오늘 말씀 팔 절과 구 절, 그리고 십칠 절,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팔 절 구 절을 봉독해 봅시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이십일 절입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리더의 면모입니다. 이 네 사람은 한결같습니다. 한 같은, 한, 한결같은 걸음으로 걸으며 한 마음, 한 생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함께 뜻을 정하고 같이 그 길을 걸어갈 때 유난히 한 사람이 눈에 띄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세 사람이 모이면 정치가 시작된다. 두 사람이면 모르겠습니다. 두 사람이면 정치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보다 더 많은 한 사람만 더 많아지면 거기에는 정치가 시작되고야 맙니다. 다시 말하면 두 사람 아닌 세 사람으로 늘어나면 더욱 어려워진다는 말 아닙니까? 세 사람이 마음을 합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런 말도 있습니다. 셋이 있다가 절대로 혼자 먼저 일어나지 마라. 당신의 떠난 뒤에 두 사람은 당신을 꼭 말하게 될 거다. 그런 말까지 있었겠습니까? 어렵습니다. 두 사람 아니면 세 사람, 그 많은 사람들은 어렵습니다. 여기 네 사람이 한결같은 걸음을 걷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 같은 마음, 같은 신앙으로 거룩하게 뜻을 정하며 왕의 진미를 거절하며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 머물고 있을 때, 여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얼마나 믿음이 좋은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거기에 다니엘을 우리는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봉독했습니다만 팔 절과 구 절에서 다니엘이 왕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를 거절하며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라고 말하고 있고, 이십일 절에서는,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다 알게 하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하였고, 마지막 이십일 절에서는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가장 앞장섰습니다. 이 네 사람 가운데 리더로서 다니엘은 항상 앞장서 갔고, 다니엘이 뜻을 정할 때 모두가 동의할 수 있었고, 하나님은 다니엘과 함께 하셨고 함께 하시며 다니엘을 통하여 일하셨고, 고레스 왕 원년까지 바사 제국의 나라가 바뀌어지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함께 일하셨습니다. 진정한 리더의 면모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한 리더는, 진정한 리더의 생명은 일반적인 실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영향력이 있을 영적 능력, 영성을 소유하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 위대한 사실 한 가지를 끄집어내라면 그것은 하나님과 깊은 유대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유대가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기름 부으시고 다니엘에게 리더십을 허락하시고 다니엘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야만 네 사람을 한결같이 묶는 이 거룩한 일을 보도록 하게 하신 것 아닙니까? 다니엘은 하나님과 깊은 유대 속에 있었습니다. 이것이 리더의 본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실 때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말씀에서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되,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실 때 친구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모세가 하나님과 깊은 유대 속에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하나님과의 깊은 유대가 진정한 리더로서의 면모를 자아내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도 사표가 될 만한 영적 리더들이 계십니다. 흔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눈에 사표가 될 만한 리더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높아져 하나님을 향하여 망령된 말을 일컫는 어떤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것을 두고 하나님과 유대가 깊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무서운 죄악입니다. 엄청난 충격을 한국교회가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위치에 있지 못하지만 다음날 중요한 일들을 앞두었기에 밤은 깊어가는데 쉬 잠이 오지 않는 한 목사가 침상에 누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빠, 저 재워주세요.
그리고 깊은 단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 그 하루를 소화해내는 그런 목사라면 그는 진정한 리더로서의 면모를 갖추지 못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대단한 실력을 행사하지 못했다고 해서 그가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하나님과 깊은 유대에서 빚어진 그 능력으로 호흡하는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장례식을 거행하는 중에 한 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집안은 대부분 예수를 안 믿고 믿더라도 이단에 속한 자들도 있고, 그런데 우리 집사님은 그 집안에서도 맨 막내에 속하신 분인데 모든 유족들이 이분의 의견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장례식을 거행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머니를 중환자실에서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하며 그 어머니가 예수님을 영접하셨거든요. 성도 여러분, 진정한 리더가 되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은 지금 리더입니다. 큰 소리를 친다고 해서 리더가 아닙니다. 주님과 깊은 유대 속에서 단 한마디를 뱉더라도 그들의 심령을 울리게 하며 그들의 삶을 고추 세우도록 돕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압제에서 축제로 사는 위대한 능력은 바로 하나님과 깊은 유대 속에서 비록 그곳이 타국 그 압제 흑암의 날들일지라도 오직 우리 섬기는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그 능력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어느 곳에서든지 살아내는 그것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진대 축제로 사는 위대한 비결입니다.
진정한 리더 되십시오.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십시오. 하나님과 손 꼭 잡아 여러분이 처한 가정, 일터, 여러분이 섬기는 우리 교회 그곳에서 모두들 넘어지려 하며 주저앉으려 한 그 자리에서 손 꼭 잡고 함께 일어나 동행하는, 그리고 다니엘과 같이 그렇게 앞장서서 쓰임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